사도행전 21장 1절부터 16절. 네, 21장 1절부터 16절까지 우리 1절부터 하나님 말씀을 꼭꼭 씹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다 함께 하나님 말씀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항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로라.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느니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이 여러 날 후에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가이사랴의 몇 제자가 함께 가며 한 오랜 제자 구브로 사람 나손을 데리고 가니 이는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물려 함이라. 아멘.
고난보다 더 큰 격려가 있다. 고난보다 더 큰 <clears throat> 격려가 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1장부터 28장까지는 조금 이제 다른 스토리로 진행이 되겠는데, 21장부터 23장까지는 그러니까 12일 동안 예루살렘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24장부터 27장까지는 그 후에 바울의 또 2년 행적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전체적인 분위기는 뭐냐면 이제 죄수로서 사역하는, 이제 붙잡히게 되잖아요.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그래서 이제부터는 죄수로서 사역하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환경과 조건은 굉장히 열악하다. 이제 그런 걸 볼 수가 있죠. 여러분 붙잡혀 본 적 있습니까? 붙잡혀가지고 막 경찰서에 뭐 며칠 동안 감금돼 보고, 뭐 여러분들은 그런 경험 거의 없으실 것 같아요. 얼굴만 봐도 그냥 다 선하게 생기셔가지고, 물론 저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학교 시절에 이제 구치소 사역, 그 다음에 뭐 감옥에 가서 이제 뭐 하는 사역, 그 선배님들 쫓아다니면서 몇 번 가봤는데, 아, 이거 분위기가 참 확실히 좀 다르더라고요. 이제 어쨌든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역들을 감당해 나가는, 그래서 복음의 역사가 편만하게 증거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게 된다. 그게 이제 21장부터 이제 사도행전 마지막 28장까지의 전체적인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가끔 이제 우리가 이제 TV 같은 거 볼 때 옛날 장면들 나올 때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80년대 중반 뭐 이럴 때, 그때 보면 아, 정말 우리나라 진짜 못 살았구나 이런 생각 이제 가끔 들지 않습니까? 화장실이 집 안에 있는 경우가 어디 있어요? 다 집 밖에 있었지. 그렇죠? 근데 며칠 전에 저도 이제 우연히 TV 보다가 그런 장면 하나 봤는데, 아마 여러분 기억나실 거예요. 이제 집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담벼락이 있잖아요. 담벼락 위에 도둑들 넘어오지 말라고 담벼락 위에 뭐를 많이 붙여놓은지 혹시 아세요? 그렇죠. 깨진 병조각. 깨진 병조각 막 이렇게 붙여놓은 거, 그거 보는데 저 어렸을 때 또 그거 보고 생각났던 것 같아요. 아니 도둑이 그거 저기 쓰레기통도 밖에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크게 쓰레기통. 거기 쥐도 많고 그랬는데 거기서 그냥 폴짝 뛰어넘으면 나도 넘어가겠는데? 이런 생각이 전 들었거든요. 그래갖고 문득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갖고 깨진 병조각 이렇게 막 이렇게 담벼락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놓고 했던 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깨진 병조각 붙여놓은 이유는 도둑 넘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붙여놨잖아요. 근데 어린 제가 봐도 저거 폴짝 뛰어넘으면 될 것 같은데 저게 무슨 의미가 있지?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요.
많은 사람들이요, 깨진 병조각 의지하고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건 나의 노후 대비고, 그다음에 이거는 뭐고, 이렇게 막 이렇게 철떡같이 믿고 있는 그런 모습들. 예. 그게 우리를 보호해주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통하여서 우리가 그걸 좀 살펴볼 수 있는데, 특별히 이제 우리 16절까지 읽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우리가 느끼는 게 뭡니까? 사도 바울이 믿음 하나만 붙들고 가는구나. 그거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오늘 요절 말씀은 <clears throat> 우리 13절이죠. 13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예. 그러니까 믿음만을 붙들고 간다. 사실 그 고백이잖아요. 어떤 상황과 있어도 나는 오직 믿음만을 붙들고 가겠다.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확신, 그게 믿음 아니에요? 깨진 병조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내 일터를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신다. 그런 거. 제가 어제 이제 창세기 말씀을 이제 쭉 이제 묵상을 하고 그랬는데, 그 창세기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사실은 제가 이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교회 다녔고 목회한 지도 벌써 25년, 26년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창세기를 제가 얼마나 많이 읽었겠어요. 또 설교도 얼마나 많이 들었고 또 하기도 많이 했겠습니까? 근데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야, 진짜 죄송합니다 여러분. 새벽 예배인데, 예배 시간인데, 야, 진짜 개판 가정이구나. 아브라함 가정이 온전해요? 아니, 자기 아내, 자기 목숨 뺏길까봐 이제부터 나 오빠라고 불러? 그래가지고 진짜 아내 뺏겼죠. 뺏겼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그거 건진 거지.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아들 이삭도 그랬잖아. 이삭도 두 번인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참 이쁜 여자하고 살면 고난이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은 참 좋으시겠어요? 예, 고난이 없으셔서. 근데 이삭도 그랬잖아요. 그리고 또 이삭 같은 경우는 애들이나 많아요? 둘밖에 없잖아. 예, 근데 아빠는 큰아들 좋아하고 엄마는 작은아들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축복할 때도 아빠가 큰아들만 불러가지고 얘기하죠. 그래가지고 형제들끼리도 서로 축복 뺏고 그다음에 형 동생 죽인다 그러고. 아니 여러분, 우리가 은혜의 관점으로 보니까 아브라함, 이삭, 좋은 면만 우리가 기억하고 있잖아요. 근데 면면이 뭐라고요? 그 아들 야곱 말할 필요 뭐 있어요? 아내가 넷이야. 그럼 벌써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잖아요. 저분 아내가 넷이야. 그러면 어우 참 행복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야, 저 집안 진짜 눈물 마를 날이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제 그런 목사님이 좀 되더라고요. 야, 진짜 이거 엉망진창 가정이었는데 하나님을 붙들고 가니까 이 가정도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믿음의 가정으로 역사하시는구나. 그리고요, 가장 중요한 제 묵상 포인트 뭐였냐면은 그렇게 엉망진창으로 사는데 잘한 거 한 가지 있거든요. 잘한 거 딱 한 가지. 그거 하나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더라고요. 그거 하나를. 그래서 그거 하나 통해서 야곱 같은 사람도 이제부터 이름 야곱이라고 하지 마. 이스라엘이라고 그래. 하나님이 나의 승리이십니다. 그렇게 바꿔주시고 뭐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삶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귀는요, 여러분이 과거에 잘못한 거 있죠. 계속 그거 건드립니다. 너는 그래서 자격이 없다는 둥, 네가 남자냐? 아내를 네가 지켜야지. 아내도 지키지 못하고. 그 다음에 뭐 이삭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네가 말년에 눈이 먼 거야. 영적으로 완전히 어두워져가지고. 매일 그런 얘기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 여러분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럴 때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따라해보세요. 그래서 뭐 해보세요. 시작. 그래서 뭐 어쨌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누가 계십니까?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그래도 우리 교회 이름이 그래도 뭐예요? 그 나무 아래잖아요. 그 나무 아래. 그 나무 아래 은혜가 있습니다. 그 나무 아래 역사가 있습니다. 이거 한 가지 딱 붙들고 나가는 믿음의 모습들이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거 붙들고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믿음 가운데 딱 붙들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여정인데 배 타고 가면서 딱 세 군데 들리거든요. 근데 각 정착지마다 하나님께서 엄청난 격려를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그 만남들을 통해 가지고. 제가 이제 간혹 말씀드리잖아요. 기도의 응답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도 그러한 믿음의 기도를 좀 드릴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는 그 만남들을 통해 가지고 뭐 우리 어제 살펴봤잖아요. 결박과 환난이 너를 기다린다. 가면은 되게 고생할 거야. 뭐 사도 바울이 흔들리지 않죠. 나의 달려갈 길이고 나의 사명인데요. 그러니까 믿음만을 붙들고 가니까 하나님이 만나는 곳, 정착하는 곳마다 예비하신 귀한 은혜를 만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가 두로입니다. 두로인데 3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1장 3절이에요. 3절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향해하여 어디에 상륙했습니까?
두로에 상륙하니 거기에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라. 우리 4절 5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첫 번째 두로, 여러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요, 가본 적도 없는 곳이에요. 사도 바울이 20년 사역하는 동안에 여기에 가서 전도해 본 적도 없고 가본 적도 없습니다. 근데 갔는데 거기에 웬걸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 일주일 동안 머물렀대요. 이레를 머물더니 이렇게 되죠. 그리고 그 사람들 통해 가지고 우리가 당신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정말 귀한 사역하고 계십니다. 얼마나 귀한 분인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마십시오. 우리가 이제 잘 기도해 봤는데 그러한 감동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실 이게 뭡니까? 사랑에, 저는 이거 보면서 사도 바울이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았겠는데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니 그렇잖아요. 주의 예수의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는 귀한 주의 종인데, 그러면서 더군다나 기도 응답은 예루살렘에 들어가면은 참 환난이 있다고 하는데, 근데 이분은 보통 얘기하고는 들을 것 같지도 않고 계속 믿음의 그 끝까지 달려갈 그런 믿음의 모습이 있고, 그러니까 얼마나 잘해줬겠어요. 그러니까 성경 읽을 때 좀 상상을 좀 해보시라고요. 근데 그 일주일 동안 지낸 다음에 떠나갈 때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다 전송해주고, 같이 무릎 꿇고 기도하고 첫 번째 격려 받았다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렇게 예비하신 사람들이 있구나. 근데 두 번째는 어디냐면 이제 가이사랴 쪽으로 갔는데 8절 한번 보겠습니다. 8절. 자, 두 번째 정착지입니다. 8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아멘. 누구 만났습니까? 빌립 집사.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20년 만에 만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빌립 집사 만나서는 무슨 얘기 했을까요? 네. 스데반 집사님 순교할 때 얘기했을 것 같아요. 스데반 집사님 순교할 때 제일 앞장서서 돌 던졌던 사람이 누구예요? 바울이잖아. 그 이야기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얘기했을까? 어떻게 당신 그럴 수가 있어? 이런 얘기 했을까요? 뭐 가신 분은 가신 분이고, 그러면서 그 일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다 흩어졌거든. 다 흩어졌거든. 그때 빌립 집사님이 스데반 집사의 뒤를 이어가지고 사역을 이어갔다고요. 그래서 우리 사도행전 우리 앞에 할 때 기억나십니까? 그 사마리아로 도망갔다가 거기에서 그 에디오피아에 국고 맡고 있는 그 간다게 여왕의 넷이 만나서 전도도 하고, 뭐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또 사마리아 가가지고 복음 증거하고 이방인에 가서 복음 증거하고 뭐 빌립 집사가 그랬겠죠. 이방인 선교는 사실은 내가 당신보다 선배야. 뭐 그런 얘기 안 했겠어요? 나만 이런 생각하나 성경 읽을 때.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거 엄청 위로라고요. 격려고 그러면서 뭐 원수 같은 놈 이러지 않았을 거라고. 핍박 덕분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당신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그런 얘기 주고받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서 결박과 환난이 사실은 복음의 엄청난 역사를 갖다주고 사역을 방해하는 게 아니라 더 크게 확장되는 일이 있다고. 그러면서 뭐 그 얘기도 했겠죠. 그 스데반 집사님 순교할 때 당신이 그때는 우리의 대적이었지만 하나님의 역사가 얼마나 크냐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하냐고. 그러면서 거기 뭐 딸 넷이 있는데 다 또 예언하는 자래요. 참 믿음의 명문 가정 또 보기도 하고, 그런데 또 뭐 아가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또 예언의 말씀 또 전해주잖아요. 그때 또 엄청난 고백이 나오잖아요. 우리 아까 읽었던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 정도가 아니라 나는 죽는 것도 각오했다고. 다시 한번 믿음이 강화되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은 반응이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 들을 때 어떡하죠? 무서워가지고 이러지 말라고요. 그러니까 반응을 잘 하시면 돼요. 오직 믿음, 믿음 하나만 딱 붙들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뭐 창세기에 뭐 아브라함 가정, 이삭 가정, 야곱 가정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그런 것에 자꾸 주눅들지 말라고요. 여러분이 했던 어떤 실수, 옛날에 어떤 잘못 이런 것 때문에 주눅들어 있지 마시고 오늘을 힘차게 사세요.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아니 새벽에 나와서 기도한다는 게 쉬운 일이에요? 또 보니까 여러분 기도도 열심히 하시잖아요. 그게 보통 은혜냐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하나 보시고 여러분에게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신다고요. 여러분 기뻐하신다고요. 여러분 믿습니까? 그 믿음을 딱 붙드시기 바랍니다. 딱 붙들고 나가면 돼요. 그래서 자꾸 마귀는 과거의 것들을 다 들춰내면서 너 옛날에 이랬잖아. 너 이런 모습이었잖아. 너 옛날에 스데반 집사 죽일 때 네가 앞장섰었잖아. 네가 모든 증인들의 책임을 졌었잖아. 그랬던 사람이 무슨 복음 증거한다고 그래? 그러지 않았다고요. 덕분에 이렇게 해요. 덕분에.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요 맨날 때문에라고 그래요. 남편 때문에, 뭐 아내 때문에, 뭐 부모가 물려준 재산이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자식이 속을 엄청 썩이기 때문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이거 맨날 때문에. 그게 뭐예요? 책임 전가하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까? 책임 전가였잖아요. 아담도 왜 먹었어? 하나님이 나에게 준 여자가 줘서 먹었습니다. 아담은 1타 2피야. 하나님도 비난하고 자기 그 짝꿍인 하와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여자가 나한테 줘서 내가 먹었대.
하와 너 왜 먹었냐? 뱀이 줘서. 뱀이 줘서 먹었. 그러니까 누구 하나 책임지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격 없어. 에덴을 누릴 자격이 없어요. 반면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때문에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그럽니까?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덕분에. 덕분에요. 덕분에. 네, 이걸 누가 제일 잘했어요? 한나가 제일 잘하거든. 브닌나 덕분에 내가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토로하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쓰신 사람들은요, 그 입에서 나오는 고백이 뭐냐? 덕분에요. 여러분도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만사가 편안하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셨을까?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의 믿음을 평가절하는 거 아니에요? 하셨겠죠. 근데 또 그렇지 않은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그냥 막 기도만 하면 눈물 쏟아져 나오는 그런 상황들도 있고, 또 그런 자녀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우리 교회 봐도 아, 정말 우리 교회 기도할 게 많이 있구나. 덕분에라고요. 덕분에. 여러분 믿습니까? 덕분에요. 덕분에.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 입에서 계속 나와야 될 말은 덕분에라고. 덕분에. 덕분에. 당신 덕분에 내가 기도할 수 있었고, 당신 덕분에. 그 다음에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도 지금 보니까 한 12명 정도 계신 것 같은데 얼마나 덕분에요? 덕분에. 아, 권사님 덕분에, 집사님 덕분에. 또 여러분은 뭐라고 해야 돼요? 그렇지, 목사님 덕분에 이게 나와야지. 목사님 덕분에. 예, 그래야 그 교회에 부흥이 된다고요. 우리 교회는 뭐 목사님 때문에, 목사님의 설교도 못하고 맨날 그냥, 이러면 이게 목사도 기죽고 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게 아니라고요. 덕분에. 저는 어제 그 목사 많이 되더라고요. 마지막 우리 16절 15절부터 봐야 되겠네요. 15절. 이제 세 번째 격려를 또 받게 되는데 15절 이 여러 날 후에 여장을 꾸려 어디로 갔습니까? 예루살렘으로 올라갈세. 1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이사랴의 몇 제자가 함께 가며 한 오랜 제자 구브로 사람 나손을 데리고 가니 이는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물려 함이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다 알고 있어요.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 다 알고 있거든요. 근데 보세요. 같이 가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이게 얼마나 힘이 되냐고. 가이사랴의 몇 제자가 함께 가며 그 중에 한 오랜 제자가 있는데 이름이 뭐래요? 나손이래. 나손. 이 나손이라는 사람이 따라 나섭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예루살렘에 우리 집이 있다고. 거기에서 내가 당신을 섬기겠다고. 얼마나 고마워요? 그런 거라고요. 여러분, 고난보다 더 큰 격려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우리는 문제가 뭐냐면 미리 염려하거든. 아, 고난이 있다는데 어떡하지? 벌써부터 막 쪼그라들고 그냥 겁내고 주저하고.
우리 한번 따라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지켜주신다. 아멘. 그거 하나 딱 붙들고 가십시오. 하나님께서 내 자녀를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아, 여러분 새벽에 이렇게 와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자녀를 안 지켜주시겠냐고. 걱정하지 말라고요. 그러니까 내보낼 때 되면 내보내세요. 이삭이 잘한 건 그거 같아. 야, 너 외삼촌 집에 가라. 내보내잖아요. 그리고 가다가 거기서 뭐 베델에 하나님 만나고 아버지 밑에 어머니 치맛자락에 있을 때는 못 만났어요. 근데 내보내니까 거기 뭐 돌베개에 105잠 잤다면서요. 그때 하나님 만났잖아요. 또 외삼촌 만났는데 뭐 잘해줬나? 10번이나 월급 속여 먹고 자기보다 더한 사람 만났지. 그리고 이제 어쨌든 돌아올 때 거기서 또 여러분 잘 아시는 얍복강 나루터의 사건이 있었잖아요. 거기서 또 주님 만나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요. 주님만 믿고 오늘 딱 그 한 가지. 그리고 여러분 입술에서는 계속 때문에가 나와야 돼요? 덕분에가 나와야 돼요? 덕분에, 덕분에. 그 고백만 드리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엄청난 은혜와 격려가 쏟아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까 불렀던 찬송이죠. 우리 400장. 우리 1절만 두 번 부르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400장 1절만 두 번 부르고 기도합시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다시 한번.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 주여 나를 돌보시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우리 통성으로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하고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으실 것입니다. 우리 그나마를 통해서 하나님이 엄청난 영광 받으시고 또 수많은 영혼들이 이곳에서 주님 만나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2월 16일 저녁에 있을 우리 청년 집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성령의 불을 내려 주옵소서. 그러한 은혜를 우리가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우리 통성으로 뜨겁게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셔서.